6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5부인데 6부라고 해가지고 잘못 말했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들 시작하도록 하죠. 저기요, 저 나갔다 올게요, 아저씨. 아, 무섭다. 무섭다잉. 아저씨, 저 나갔다 올게요.
네, 다녀오세요.
집 좀 잘 지켜주세요. 경찰관 아저씨. 저도 경찰이에요.
네.
충성!
편지였습니다.
네?
편지였습니다.
네, 거기 두고 가세요.
네. 오, 가겠습니다.
네, 이제 경찰서가 거기 아주 나쁜 범죄자가 있다는데 과연 누굴까? 응? 그 범인 오늘 잡아야 한다고 그러던데. 그 범인 어디 갔지? 오늘 그 범인 잡아야 된다는데 어디 갔지? 그 녀석 어디 간 거야? 아, 여긴 갔나? 아, 그럼 여긴 학교잖아. 아니, 저 녀석은 그 항욕한 범죄를 저질른! 거기 서라! 거기 서!
<laughs>
거기 서라고!
아, 정말 진짜.
거기 서! 거기 서라고!
도망치자, 도망치자.
거기 서! 거기 서라!
싫어요.
거기 서라! 거기 서라!
싫어요. 아니, 근데 저는 술래잡, 아니, 제가 한 거 아니거든요.
요 녀석 잡았다!
제 쌍둥이 동생이 그런 거거든요.
당신은 체포하겠어. 당신은 묵비권을 행사할 권리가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으며, 변호사를 선임할 수 있으며,
아, 제가 안 했다고요. 아, 제가 안 했다니까요. 아, 제가 안 했다고요.
당신을 긴급 체포합니다. 따라오세요.
아, 제가 안 했다니까요.
따라오세요.
싫어해요.
따라오세요.
내 사촌 동생이 그런 건데.
따라오세요. 빨리.
내가 그런 거 아닌데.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시라니까 왜 자꾸 그러세요?
진짜!
못 튀어요. 제가 수갑 채웠어요.
아이, 그래. 아니, 내가 왜 이런 죄를. 진짜!
응.
빨리 감옥에 순순히 들어가는 게 좋을 거야.
싫어. 야, 감옥 싫어.
빨리 가.
아니, 제 사촌 동생이 그런 거라니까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 일단 조사를 해야지. 네가 범인.
에이,
빨리 경찰서로 와.
싫은데.
당신이 거짓말을 할 경우 당신은 교도소에서 징역 5년의 받게 됩니다.
네. 네. 아, 그럼 제가 사실대로 말할게요. 제 사촌 동생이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그랬어요.
빨리 와.
제가 그랬어요.
빨리 와.
제가 그랬어요. 경찰 아저씨. 죄송해요.
잠깐만, 일단 와.
제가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 한 번만 용서해주세요.
잠깐만. 이거 의자 좀 떼갈게요. 서장님, 여기 의자 좀 떼갈게요.
네.
여기. 근데 어떻게 보셨죠?
저는 원래 숨겨주가 있거든요, 조금.
여기 앉으세요.
싫어요.
일단 앉으시라고요.
싫어요.
감옥에 계속 갇혀있고 싶어요?
아니요.
당신은 뭐 했어? 여기 좀 뚫어놓을게요.
네. 저는 학교 폭력해갖고 동생을 막 때렸어요.
학교폭력이요? 학교폭력이 아니라 그 이상한 사람을 본 거 아니에요? 남자 그 엿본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요?
아, 맞아요.
그렇구만. 근데 뭐 때문에 했어?
저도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제 남자친구였는데 집에 갔는데 갑자기 걔가 옷을 입고 있을 줄 알고 그냥 갔었는데 걔가 옷을 벗고 있더라고요.
근데 왜 들어갔어?
저는요, 그 남자친구한테 숙제 물어볼 게 있어서 갔었는데 네.
숙제? 숙제라고 했어?
네.
이런 잔인한.
왜 그러?
어떻게 숙제라고 할 수 있어? 숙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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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제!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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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러세요?
빨리 어떻게 숙제라고 할 수 있어? 숙제!
아니, 그 숙제 한 문제 모르는 게 있어서 저요?
너 몇 살이야? 응.
10살입니다.
10살이요?
네.
그래. 당신은 감옥에 갇혀 있을 거예요.
왜요?
10살이잖아요. 당신은 10살이니까 당신은
알았으니까 나가요. 알았으니까. 이제.
이제 여기 갇힐 겁니다.
알았어요. 알았어. 나가, 나가.
때리지 마세요.
나가, 나가. 에휴, 그냥 있으면 되지.
아니에요.
당신은 탈출하면 교도소 가는 겁니다.
네.
어떻게 10살에 그런 걸 할 수 있어?
아니, 제가 그런 게 아니라 남자친구 집에 숙제 모르는 게, 한 문제 모르는 게 있어서 그냥 간 건데 걔가 옷을 벗고 있었다니까요. 왜 제 말 안 믿고 걔 말만 믿으세요?
걔 말을 믿는 게 아니라 10살!
아니, 10살인 게 뭐 잘못이에요? 뭐 10살 남자친구 있는 게 잘못이에요?
어. 이제 당신 그냥 여기 갇혀있어.
탈출하면 교도소 간다.
탈출하면 교도소 갈 거야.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감옥에 들어가게 될 거야.
네.
그곳을 보게 될 거야.
알겠습니다.
만약에 나간다면.
근데 저 10살 아닌데요?
아, 그럼 내가 침대 하나 설치해 둘 테니까 자 일단은.
아, 저 10살 아니라고요.
그럼 몇 살인데?
저요?
응.
저는 13살이에요.
13살? 감옥에 있어.
왜요?
당신 회색 좋아하지?
아니요, 회색 안 좋아해요.
무슨 색 좋아해?
저요?
응.
무지개색이요.
무지개색?
네.
그럼 분홍색.
저 분홍색 좋아해요.
무슨 색이요?
무지개색이요.
무지개색 없어요.
그럼 하늘색이요.
알았어요.
왜요? 저는 조금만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냥 하세요.
그럼 나 탈출할 거야.
탈출하면 교도소 간다니까요.
그래도 그거는 다 갖고 있어요.
뭐가 있어요?
저는 책이랑 그런 게 다 있거든요.
네, 그럼 여기서 공부하세요.
네.
책상 만들어 드릴게요.
근데 전 진짜 죄가 없다니까요.
아, 그럼 일단 그냥 여기 갇혀 계세요.
왜요?
아, 그건 좀만 분석하고 말해드릴게요. 좀 분석하고 말해드릴게요. 일단 분석해드리고 말씀드릴게요.
그럼 남자친구가 잘못한 거면 남자친구 감옥에 들어있는 거죠?
그럴걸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전 여기서 공부할게요.
근데 의자를 만들어야죠. 전 시민편입니다.
왜요?
됐다. 이제 여기서 공부하세요. 이제 조사하고 내일쯤에 다시 오겠습니다.
네, 일단 가야겠다. 공부 급하니까.
그럼 이제 나도 아침에 조사해봐야 되겠다. 홈.
대박.
전 당신 다 죽여버려.
음,
도랑말들아 잘 있겠니? 아, 그리고 뭔 편지가 왔었지? 아, 그랬지? 편지가 왔다 그랬지?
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해야 되겠다. 그럼 바로 자야 되겠다.
음,
버튼이 있네. 뭐야, 왜 안 눌러져? 이분 눌러줬고.
음, 음, 음.
어허, 잘 잤다.
잘 잤다. 아, 그럼 이제 공부 더 해볼까?
이제 좀 컴퓨터 좀 써야지, 일단은. 여기 뚫어놓고.
오늘 약속하고 있고 이제 그게 아니라.
어? 빨리 그분한테 가봐야 되겠다. 됐다. 빨리 가야 되겠다.
내게 달려가는 날도 세상이 막고 내 몸 망가져도 끝까지 이겨낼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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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경찰 아저씨.
제가 범인을 알았습니다.
누군가요?
범인은 바로 그 남자입니다.
제 말이 맞잖아요.
풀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나가세요.
그럼 다음부터 그렇게 나쁜 짓은 안 하겠습니다. 경찰 아저씨.
해 버려 왜 널 찾아 달려버려 왜.
당신 녀석이 아니라니까요.
그렇지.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일단 그 녀석을 여기 안에다가.
아, 맞다.
삶의 가치 전부 everything is gone. 지켜보는 시선
가방을 하나 주세요.
아, 가져가세요.
저 가방, 저 가방 좀 부셔주실래요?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날이 올 때까지 one. 내게 달려가는 날도 세상이 막고 내 몸 망가져도
그럼 안녕하세요.
네.
끝까지 이겨낼 거야 꼭 끝까지 이겨낼 거야 꼭. 내게 달려가는 날도 시련이 막아도 내 인생이 이유인 널 끝까지 지켜낼 거야 꼭 끝까지
그 사람은 아주 나쁜 범죄자였군. 그
응,
지켜낼 거야 꼭.
녀석이 범죄자라니.
사실 두려워 떨고 있어.
거기 그냥 계속 평생 갇혀있어, 그냥.
응, 알겠어요.
한 줄기 빛 약속 지켜야만 해 되어줘야 해
갇혀있어. 됐다, 이제.
음,
계속 기다려보려 해.
안녕히 가세요.
너의 쓰라린 눈물 그 눈물이 빛으로
안녕히 계세요.
그러니까 안녕히 가시라고요.
번지는 날까지 쉬지 않을게.
네, 안녕히 계세요.
숨이 멎을 때까지 아픔의 시간이 가길 pray. 세상을 돌고 돌아 늦게 도착한다 해도 모두가 날 등 돌린다 해도 변하지 않을 믿음 내가.
친구들, 제 남자친구라고. 범인은 언제까지
네, 여러분들. 아, 내 집에다 내가 레버를 안 달아놨네.
무슨 레벨이요?
편집부 아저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편집부.
다시 나쁜 짓 하지 말아야겠다.
집에 가서 쉬어볼까나.
편지가 왔나 한번 봅시다. 아니, 어디지?
자, 찾았다.
이쁘지 않은데?
뭐, 내 편지 왔나?
편지 왔을걸요, 아마도?
안녕하세요, 편지 아줌마. 편지 왔어요?
네.
이제 그 편지나 읽어볼까나.
그쪽 아니거든. 안 돼.
어쩔 수 없이 받아줘야 되겠다. 여기요? 근데 난 딴 데나 탐방하러 가야지.
아.
근데 여기 어떻게 나가지? 열어놓고 가야 되겠다. 예. 근데 그 미니는 어디 갔지, 미니는? 경찰 아줌마!
네?
그 아줌마가 설마 미니 아니겠죠?
아니에요. 편지 왔습니다.
아이, 나도 좀 쉬어야지, 이제.
알겠어요, 미니 아줌마.
저 미니 아니라니까요.
그럼 미니라는 사람은 알아요?
네.
누군데요?
수박 옷을 입고 있고,
뚱뚱하고
그리고 돼지 같고,
돈만 많아요.
응. 맞죠?
네. 여기다. 이거 몬스터볼인가?
편지 읽어보셨어요?
아니요. 여기 이어지는 곳 하나 있었는데.
그럼
알창 아래네. 여기는 왜 막혀있냐? 뭐야? 과연 여기에서 떨어지면 죽을까 안 죽을까?
좋겠죠.
자살하겠어.
제가 가서 때려드릴까요? 조랑말, 왜 조랑말이
거기 들어가시면 안 돼요.
저렇게나 많은 거지?
아! 난 달아날 수 있지. 민니가 왜 여기 있냐?
어?
이 녀석 너 왜 여기 있어? 너 왜 있냐고.
아니, 네가 편지 받아줘서 나도 그냥 온 건데.
이거는 먹어. 네가 하도 많이 보내가지고 받아준 거였어. 받아줄 수밖에 없었지. 또 편지는 뭐지? 읽어봐야지.
어? 응.
됐다 이제. 누가 보낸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아, 미안해.
미안하면 다야?
다음부터는 돈 막 안 쓸게.
너 통장에다 넣어놨다는 것도 거짓말이지?
그런데.
그래, 나도 미안해.
여러분들 그렇게 그 둘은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우후! 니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저 빨리 퇴근해요.